이렇게요? 아니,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앉아 있다가 사선으로 앉아 있다가 제가 이렇게 하면 줌으로 당길게요.
네.
한번 해보세요. 저, 저도 한번 해볼게요. 시작.
헤어지자고? 나 지금 릴스 보고 있는데?
시작.
헤어지자고? 나 혈당 맞고 있는데?
어, 너무 잘하시는데요?
너무 웃겨.
진짜 너무 잘하시는데요? 이렇게.
만족 안 되면 한 번 더.
헤어지자고? 나 혈당 맞고 있는데?
좀 더 가까이서 찍을게요.
응. 아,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
시,
<laughs> 너무 웃겨.
시작.
헤어지자고? 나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?
아, 이건 진짜 잘 찍은 것 같아.
헤어지자고? 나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?
헤어지자고?
저희 원래 그 맛이에요, 근데. 저희 딱 한 번만 마지막으로 진짜 이제 진짜 최종. 나도 다리 이렇게 하고.
더 확 벌어지는 것 같아. 그쵸? 응. 약간 좀 이러, 이러, 이러,
아니면 차라리 저희가
헤어지자고?
우리 지금 서포터즈 하고 있는데?
와!